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바이누가 또 일을 냈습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분들 이번엔 진짜 다릅니다. 지금 시바이누 코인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떡상을 하는 건지 이유가 너무 명확하고 지금 놓치면 솔직히 말해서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 아주 핫한 뉴스 호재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재는 바로 시바이누 생태계 확장 소식인데요. 아시죠? 시바이누는 그냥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는 거. 이제는 생태계를 만들고 있어요. 시바스왑, 시바리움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자체 DApp과 유틸리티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소각 전략도 강화되면서 코인 수가 줄고 그만큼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도 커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호재는 바로 시바리움 업데이트입니다. 시바리움이 뭐냐면 시바이누의 레이어 2 네트워크인데요. 이번에 대형 업데이트에 들어갔습니다. transaction 수가 5배가 빨라졌고 가스비도 무려 70%나 줄었어요. 이건 그냥 기술적 진화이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동 소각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거래가 많아질수록 시바이누가 자동으로 소각돼서 공급량이 줄어들어요. 공급이 줄면 뭐다? 그렇죠. 가격은 올라가는 게 완전 기본 원리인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호재는 굉장히 셉니다. 두바이의 대형 쇼핑몰 펄 마리나에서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해졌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건 그냥 루머가 아니라 실제 적용이에요. 거기다가 시바이누 팀에서 시바페이라는 간편결제 서비스 베타 버전으로 오픈했는데요. 애플페이, 구글페이랑 연동도 가능하고 지금 아마존 기프트카드도 시바이누로 결제 테스트 중이라는 말도 나왔어요. 이게 뭐다? 실사용 기반 완성 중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시바이누 페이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시바이누 결제 시 애플페이, 구글페이 직접 연동이 가능하고 이 말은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으로 그냥 NFC 찍듯이 시바이누로 물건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실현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실사용은 시총 상승, 시총 상승은 대중화. 이건 그냥 공식입니다. 밈코인 이제 그런 소리 못해요. 이제는 결제 가능한 실전 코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시바이누에서 호재가 지속적으로 터지면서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 지갑으로 시바이누가 대량 이동되는 게 포착됐어요. 이거는 거래소들이 시바이누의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뜻이죠. 즉 수요 급등을 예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코인베이스 쪽에서는 공식 블로그에 시바이누를 밈코인을 넘어선 실사용형 자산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건 그냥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면 조만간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시바이누 코인의 큰 상승이 오기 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AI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 표시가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 표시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AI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AI가 100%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95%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만 하시면 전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9982-5723 이 번호로 슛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AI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진행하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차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적중률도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AI 자동매매 타점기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9982-5723 이 번호로 슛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